아톤 보십시오. 지금 아톤이 뭐 하는 회사냐 여러분들. 패스 한번 패스 아십니까? 패스? 패스라고 지금 그 인증서 있지 않습니까? 그거 한번 쓰신 분들, 저도 자주 쓰는데, 저도 뭐 이제 회원 가입할 때나 아니면은 뭐 가끔 뭐 인증할 때 패스를 자주 쓰게 되는데, 여러분들 패스를 지금 만든 회사가 지금 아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그만큼 어 이제 이용자, 일단은 이용자가 많냐 적냐에 따라서 이게 어 이제 아톤에 대한 실적이 판가름 되겠죠. 그리고 뭡니까? 앞으로 이제 보안, 보안이 더 중요하겠죠, 여러분들. 뭐 이제 스테이블 코인과 뭐 그 외에 또 이제 또 디지털, 디지털 화폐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걸로 돈을 잘 벌면 뭐합니까? 이제 보안이 취약해서 그게 털리면은 진짜 그러면 큰일 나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들 그 이제 디지털 지갑, 그런 이제 디지털 화폐 지갑을 이제 이제 핀테크, 핀테크와 관련해서 보안 인증 솔루션 제공하는 회사가 아톤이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지금 같은 경우는 지금 스테이블 코인이 강세다 보니까 지금 스테이블 코인과 관련된, 그리고 디지털 코인, 디지털 화폐, 자, 이런 디지털 화폐들이 강세이기 때문에 약간 지금 소외가 됐지만 결국에는 스테이블 코인이 중요해지면 뭐가 따라올 것이다? 보안이 따라올 것이다. 어떤 보안? 이런 핀테크 보안이 따라올 것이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아톤 주가가 지금 테마는 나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은 무조건 따라와야 되기 때문에.